점심시간 회사 근처 공원 벤치. 누군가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몇 초 동안 하늘을 멍하니 바라봅니다. 잠깐 멈춘 그 시선 속에는 아무 말도 없지만 분명한 질문이 담겨 있습니다. 나는 지금 왜 이러고 있는 걸까? 그 질문은 대단한 철학이 아닙니다. 너무 일찍 깬 주말 아침, 너무 늦게 끝난 야근 퇴근길, 혹은 아무 이유 없이 울컥한 날 밤, 우리 모두가 한 번쯤 조용히 스쳐간 생각일지도 모릅니다. 살고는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살아있는 것처럼 느껴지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카뮈는 바로 그 지점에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삶이 본래 아무 의미도 없다는 사실을 사람들은 어떻게 받아들이는가? 아무 의미도 느껴지지 않을 때 우리는 스스로 어떤 설명을 만들어내며 살아가는 걸까요? 그 설명이 없다면 하루하루는 마치 버튼 하나 눌러 움직이는 것처럼 그저 반복하고 버티는 날들이 될지도 모릅니다. 이 영상은 철학자가 죽음보다 먼저 꺼내든 살아있음이라는 감각을 되묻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지금 살아가는 이유에 다시 한번 시선을 돌리게 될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종종 이런 감정에 빠집니다. 이른 아침 눈을 뜨는 순간부터 이미 하루가 지겨운 느낌. 출근길은 반복이고 대화는 형식이고 웃음조차 어색할 때가 있습니다. 딱히 불행한 것도 아닌데 딱히 행복하지도 않은 나날. 그럴 때 문득 이런 생각이 떠오릅니다. 나는 지금 왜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걸까? 이 질문은 특별한 누군가만 하는 질문이 아닙니다. 지극히 평범한 하루에도 문득 떠오르는 감정입니다. 그리고 카뮈는 말합니다. 철학의 시작은 바로 이 질문에서 출발해야 한다고요. 삶이 본래 의미가 없다면 우리는 그 삶을 계속 살아야 할까? 그는 시지프 신화라는 짧은 책의 첫 문장에서 이 질문을 가장 날카롭게 던집니다. 진정으로 심각한 철학적 문제는 단 하나, 그것은 자살이다. 이 문장을 듣는 순간 우리는 잠깐 멈칫합니다. 죽음을 이야기하는 철학이라니. 너무 극단적이고 너무 위험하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카뮈는 삶을 포기하자는 말이 아니라 삶에 대해 끝까지 질문하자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카뮈가 말하는 부조리는 세상이 특별히 나빠서 생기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모든 게 평소와 똑같은데 갑자기 그 안에서 아무 감정도 의미도 느껴지지 않을 때 우리 안에 이상한 어긋남이 생깁니다. 방금 전까지 웃고 이야기하던 자리에 앉아 있으면서도 나는 왜 여기 앉아 있는 거지 하고 멍해지는 순간, 분명 익숙한 하루인데도 내가 이 삶의 주인이라는 느낌이 사라질 때 바로 그런 어색하고 낯선 감정, 그것이 부조리의 시작이라고 카뮈는 말합니다. 우리는 이유를 원합니다. 왜 이 일을 해야 하는지, 왜 이런 관계를 유지해야 하는지, 왜 매일 아침을 시작해야 하는지 그 이유가 있을 거라고 믿고 싶습니다. 하지만 어떤 날은 그 어떤 설명도 우리 마음을 설득하지 못합니다. 아무리 타당하고 논리적이고 정리된 말이어도 감정은, 마음은 납득하지 않습니다. 그때 우리는 삶을 설명하려던 모든 시도를 내려놓게 됩니다. 그냥 살고 있는 나, 그냥 흘러가는 하루, 그 안에서 나라는 존재가 점점 낯설어지는 순간을 맞이합니다. 카뮈는 이걸 정면으로 바라봅니다. 삶의 의미가 없다는 것, 그 사실 앞에서 인간은 무엇을 할 수 있는가? 그리고 그는 선택합니다. 삶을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 의미 없음에도 불구하고 살아가는 인간을 긍정하는 것. 카뮈에게 있어 중요한 건 의미가 있느냐 없느냐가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 그 자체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지점에서 그는 시지프라는 인물을 소환합니다.
끝없이 돌을 밀어올리는 절망 속에서도 반복을 멈추지 않는 인간. 그는 시지프를 불쌍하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말합니다. 시지프는 행복해야 한다. 왜냐하면 삶의 의미를 상실한 자리에서조차 자신의 삶을 붙들고 있는 존재야말로 가장 인간적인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시지프는 신의 벌을 받았습니다. 거대한 돌을 산 꼭대기까지 밀어올리면 그 돌은 다시 아래로 굴러 떨어집니다. 그럼 그는 또다시 그 돌을 밀어야 합니다. 끝도 없고 목적도 없는 반복. 그리고 그 모든 것을 그는 미리 알고 있습니다. 카뮈는 이 신화를 철학적으로 다시 읽습니다. 단순한 형벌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시지프와 같은 인생을 살고 있다는 깨달음에서 시작합니다. 매일 아침 알람에 눈을 뜨고 같은 일상, 같은 지하철, 같은 사람들, 같은 문제와 감정을 반복하면서도 우리는 여전히 내일을 살아갑니다. 삶은 나아가는 것 같지만 때로는 도돌이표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 무의미한 반복이 바로 부조리입니다. 삶은 설명되지 않고 완성되지 않으며 우리를 어디에도 도달하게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그 돌을 다시 밀어올립니다. 누구도 시키지 않았지만 다시 일어나고 다시 관계를 맺고 다시 하루를 살아냅니다. 카뮈는 그 모습 안에서 인간의 진짜 위엄을 봅니다. 시지프의 운명을 안 순간 그는 자신의 짐을 거부하지 않고 받아들인다. 바로 그때부터 그의 고통은 그만의 것이 된다. 우리는 세상의 질서를 바꿀 수 없습니다. 부조리한 현실, 이해되지 않는 삶, 반복되는 일상. 그 모든 것이 여전한 상태에서 우리가 유일하게 할 수 있는 일은 그 반복의 주인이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삶이 던져준 무게를 내 것으로 받아들이는 순간 비로소 인간은 그 무게 안에서 자유를 발견합니다. 카뮈는 말합니다. 반항이 곧 자유다. 이 말은 누군가를 향한 분노가 아닙니다. 삶을 향한, 그리고 나를 향한 단호한 선언입니다. 그래, 나는 이 무의미한 삶을 알고 있다. 하지만 나는 이 삶을 거부하지 않고 받아들인다. 그 태도 속에서 삶은 더 이상 외부의 형벌이 아니라 내가 선택한 반복이 됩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우리 삶의 존엄을 되찾아줍니다. 카뮈는 말합니다. 우리는 삶의 의미를 묻는 것을 멈추고 삶을 살아냄으로써 스스로 의미가 된다. 시지프가 돌을 밀고 있는 순간 그는 불행한 것이 아닙니다. 그가 다시 산을 오르기로 결정한 그 순간 삶은 더 이상 벌이 아니라 의지가 됩니다. 그래서 카뮈는 말합니다. 우리는 시지프를 행복한 사람으로 상상해야 한다. 그 문장은 단순한 문장이 아닙니다. 삶이 고통스럽고 부조리할수록 우리는 삶을 살기로 결정하는 존재라는 선언입니다. 반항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우리는 흔히 저항하거나 싸우는 모습을 떠올립니다. 누군가에게 맞서거나 무언가를 부수거나 아니면 사회를 향해 거칠게 외치는 모습을 말입니다. 하지만 철학자 알베르 카뮈에게 반항은 그런 거창한 행동이 아닙니다. 그는 말합니다. 나는 반항한다. 고로 우리는 존재한다. 여기서 말하는 반항은 세상과 싸우는 것이 아니라 부조리한 현실 앞에서 나는 이렇게 살겠다고 선언하는 일입니다. 삶은 우리가 바라는 만큼 친절하지 않습니다. 노력해도 안 되는 일이 있고 열심히 살아도 이유 없는 고통이 있고 잘해주어도 외면당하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점점 포기하거나 체념하는 방향으로 기울게 됩니다. 어차피 안 될 거라면 그냥 흘러가자. 이 삶은 어차피 그런 거니까. 카뮈는 이 태도를 비본질적 삶이라고 말합니다.
즉, 주어진 현실에 끌려다니며 스스로 삶의 방향을 포기한 상태입니다. 그에 반해 반항은 아주 다른 길입니다. 삶이 의미 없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되 그 무의미에 굴복하지 않고 살아가는 태도입니다. 카뮈는 이걸 의지의 반짝임이라고 부릅니다. 모든 게 흐릿해도 나만은 선명하게 살아가겠다는 태도. 그것은 목소리를 높이는 일이 아니라 매일 아침 일어나는 일이기도 하고 무기력해지는 나를 억지로라도 일으키는 일이기도 합니다. 고통스럽더라도 사랑을 포기하지 않는 것이고 정답이 없더라도 질문을 놓지 않는 것입니다. 반항은 그렇게 삶의 형태가 되고 태도가 되며 철학이 됩니다. 카뮈는 반항하는 인간에서 이런 문장을 남깁니다. 반항은 내가 그어야 할 선이 있다는 감각에서 출발한다. 즉, 나는 더 이상 내 삶을 아무렇게나 살아가지 않겠다는 선언입니다. 아무리 세상이 부조리하더라도 나는 나만의 기준과 감각을 지켜가겠다는 태도. 그것이 카뮈가 말하는 반항하는 인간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늘 뭔가에 휩쓸리며 삽니다. 뉴스에, 평가에, 관계에, 피로에. 그리고 언젠가부터 스스로에게조차 아무런 기준도 남아있지 않게 됩니다. 그때 필요한 것이 이 작은 문장입니다. 나는 반항한다. 고로 우리는 존재한다. 이 말은 세상을 바꾸자는 말이 아닙니다. 그보다는 세상이 아무리 흔들려도 내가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겠다는 말입니다. 시지프가 돌을 또 밀어올리듯 반항하는 인간은 자기 자신을 다시 일으켜 세웁니다. 그리고 그 행위 하나하나가 우리가 삶을 살아내고 있다는 증거가 됩니다. 희망이라는 단어가 점점 공허하게 느껴지는 시대입니다. 열심히 살아도 미래는 불확실하고 세상은 조금도 나아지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뉴스에선 매일 누군가가 무너지고 누군가는 멈췄고 누군가는 더는 버티지 못했습니다. 그런 세상에서 희망을 가져야 해요라는 말은 때로는 무책임한 위로처럼 들리기도 합니다. 희망이란 지금 내 손에 없는 것을 바라는 것이기 때문에 희망은 동시에 절망을 내포하는 말일지도 모릅니다. 카뮈는 그런 희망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희망은 허상이며 나는 희망하지 않으면서도 살아가고자 한다. 이 말은 냉소가 아닙니다. 오히려 철저하게 현실을 직시하고자 하는 태도입니다. 카뮈는 희망 없는 윤리를 말했습니다. 지금 여기의 고통을 미래의 보상으로 바꾸려 하지 말고 지금 이 순간에 충실한 존재로 살아가야 한다는 윤리입니다. 그에게 인간의 위대함은 눈에 보이지 않는 희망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현실 속에서도 지금 이 순간을 끝까지 살아내는 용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이렇게 생각합니다. 조금만 더 버티면 괜찮아질 거야. 이 고비만 넘기면 행복해질 거야. 하지만 그렇게 다음을 기다리다가 우리는 자주 지금을 놓칩니다. 카뮈는 그 기다림의 구조를 거부합니다. 삶은 언젠가 좋아지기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갈 이유가 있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는 이방인에서 삶의 어떤 명확한 이유나 목적도 없는 인물 뫼르소를 등장시킵니다. 그는 누구보다 무표정하고 무감각한 사람처럼 보이지만 삶의 마지막 순간 그는 스스로에게 말합니다. 나는 행복했다. 그 말은 거대한 희망을 품은 자의 말이 아닙니다. 아무 기대도 없이 그저 지금을 있는 그대로 살아낸 자의 말입니다. 카뮈는 묻습니다. 희망이 없을 때 당신은 무엇을 붙들 것인가? 그는 말합니다. 미래의 보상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의 나. 그 불완전하고 흔들리고 때로 무기력한 나. 그 나 자신을 붙들어야 한다고.
그리고 그 붙들음은 우리를 영웅으로 만들지는 않지만 인간으로 남게 합니다. 카뮈에게 삶이란 정답이 없는 질문을 반복하면서도 그 질문을 멈추지 않는 행위입니다. 희망이 없을 때 우리가 붙들 수 있는 건 완벽한 내일이 아니라 불완전한 오늘을 살아가는 지금의 나입니다. 삶이 고통스럽고 지칠 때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위로도 목표도 아닐 수 있습니다. 어쩌면 그저 오늘 하루를 살아냈다는 사실 자체가 가장 큰 의미일지도 모릅니다. 삶이 의미 없다고 느껴질 때 우리는 보통 두 가지 반응을 합니다. 하나는 무기력이고 다른 하나는 절망입니다. 그렇다면 다 무슨 소용이람. 어차피 끝은 정해져 있고 아무것도 남지 않잖아. 그런데 철학자 알베르 카뮈는 이 말에 전혀 다른 대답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부터가 시작이다. 삶의 본질적인 의미가 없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 그것은 결코 포기나 냉소가 아닙니다. 오히려 카뮈는 그 자리에서 진짜 자유가 시작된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의미를 강박처럼 쥐고 있을 때 삶은 무거워집니다. 언제나 비교하고 채워야 하고 설득되어야 하고 증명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의미를 붙잡지 않기로 했을 때 오히려 삶은 가벼워집니다. 무언가 되지 않아도 되고 어디에 닿지 않아도 됩니다. 카뮈에게 자유란 삶이 필연이 아니라는 것을 인식한 순간 그럼에도 내가 선택해서 살아가겠다는 의지입니다. 반항하는 인간은 세상의 부조리에 맞서 싸우는 사람이 아니라 그 부조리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면서도 그 안에서 자신의 자세를 정하는 사람입니다. 그는 반항하는 인간에서 이런 문장을 남깁니다. 그는 거부한다. 그러므로 그는 존재한다. 거부란 세상 전체를 부정하겠다는 게 아닙니다. 단지 의미 없음을 핑계로 아무렇게나 살지 않겠다는 선언입니다. 삶은 목적이 없지만 그 안에서 내가 의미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 의미는 절대적이지 않고 누구에게도 증명되지 않지만 바로 그것이 자유의 시작입니다. 누군가에게 인정받지 않아도 내가 만든 하루가 나만의 의미가 될 수 있다면 그 사람은 이미 자유로운 존재입니다. 카뮈는 말합니다. 자신의 삶을 끝까지 책임지는 것. 그것이 가장 고귀한 반항이며 그 속에 진정한 인간성이 있다. 우리는 종종 삶의 의미를 바깥에서 찾으려 합니다. 사회에서, 관계에서, 성취에서. 하지만 삶의 의미는 어쩌면 그런 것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카뮈는 말합니다. 살아있다는 그 사실만으로도 삶은 충분히 의미 있다. 더 이상 우리는 의미 없는 삶에 억눌리지 않습니다. 그 의미 없음을 인정한 순간부터 우리는 삶을 창조할 수 있는 존재가 됩니다. 그것이 부조리의 철학이 우리에게 주는 마지막 제안입니다. 의미를 찾아야 할 대상이 아니라 의미를 만들어가는 주체로서의 나. 그 자리에서 비로소 우리는 자유로워집니다. 삶이 늘 의미 있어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때로는 그냥 버티는 하루가 그 자체로 충분한 대답이 되기도 합니다. 철학자 알베르 카뮈는 부조리한 삶 앞에서 고개를 숙이지 않았습니다. 도망치지도 기대지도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살아갑니다. 우리가 삶에 붙잡을 무언가를 찾지 못하더라도 그 자체로 무너지는 존재는 아닙니다. 살아있다는 사실, 오늘 하루를 스스로 선택했다는 의지, 그리고 아무리 무의미해 보여도 계속 걷겠다는 태도. 그 안에 우리가 붙잡아야 할 작은 용기와 자유가 담겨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그 돌을 다시 밀어올리고 있는 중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 자체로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저 시키는 대로 했을 뿐입니다. 그 말은 당신을 악으로부터 지켜주지 않습니다. 우리는 종종 생각합니다. 나는 그저 평범하게 살았을 뿐인데. 하지만 철학자 한나 아렌트는 말합니다. 가장 무서운 악은 악한 마음이 아니라 아무 생각 없이 살아가는 태도에서 비롯된다고. 당신도 모르게 악의 일부가 될 수 있다는 진실. 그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질문을 마주할 시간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